옷장 속의 기본 아이템 몇 개나 가지고 계신가요? 오늘은 저를 포함해 많은 선생님들께서 만족한 브랜드 리가즈의 기본 아이템들을 블프 할인과 함께 가져왔는데요. 첫 번째는 쿠아모라사의 마이크로 체크 원단을 사용한 셔츠고요. 이 드라이하면서도 부드러운 터치감에 더불어 aging 역시도 기대할 수 있는 체크 원단으로 옆선에는 체인 스티치로 마감하여 내구성과 깔끔함을 더했는데요. 여기에는 부드러운 터치감의 스트라이프 티셔츠와 시바야사 백 에스 등급의 super fine wool로 제작한 슬랙스까지 아우터를 뺀 퀄리티 있는 기본 아이템들로 착장을 맞춰봤고요. 두 번째는 시바야사의 hemp cotton으로 제작한 officer 셔츠인데요. 꽤나 두툼한 두께감에 빈티지한 컬러감까지 하던 사람들에게 여기에는 엠오십일 필드 팬츠를 기반으로 스타일엠사의 원단을 활용한 카고 팬츠를 매치해봤는데요.
셔츠는 소모품이야. 아니야!
조금 더 편안하면서 남자다운 무드의 제품들이었고요. 세 번째는 니트인데요. 적당한 기장감으로 안정적인 실루엣과 동시에 캐시미어보다 비싸다는 superfine 메리노울 뭐 어쩌고 하던데 여기에는 프리미엄 beaver wool로 제작된 부드러운 터치감의 발마칸 코트를 입어봤는데요. 라운드 칼라로 활용도를 높여 이렇듯 힘을 빼서 매치해도 잘 어울리고요. 네 번째는 야크울을 혼방한 니트. 야크 아 그 생각하시는 거 그거 맞아요. 그 졸라 큰 소 있잖아요. 그게 그렇게 따뜻하대네. 여기에는 밀도 높은 헤비 코튼 소재의 compact weather 자켓을 매치함으로써 헤비 아우터를 얹기 전 착장을 꾸려봤고요. 마지막으로는 저번 영상에서 정말 빠르게 품절됐던 몰스킨 워크 자켓을 가져와 봤는데요. 유연한 착용감으로 중간 레이어로도 활용 가능하고요. 여기에는 입을 때마다 물어보시는 셰익스피어 chino 팬츠를 매치해서 고급스러운 컬러감으로 착장의 분위기를 더해봤는데요. 보여드린 리가즈의 제품들은 이번 블프 행사를 통해 정말 큰 폭의 할인율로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관심이 생기셨다면 고정 댓글 한번 확인해보세요.
끝!